안녕하십니까. 비례 송촌 중리동 다선거구 전석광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홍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최충규 구청장님을 비롯한 대덕구 공직자 여러분, 구정질문에 앞서 17만 구민의 행복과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축지구 개발 사업을 통해 경제 활성화, 일자리 창출, 북부 신탄진권과 남부 오정, 송촌권의 생활권 연결로 지역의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는 연축동 249번지 일원 24만 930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공동주택 1359호와 유통시설 등을 조성하고 기반시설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연축지구에 들어서는 신청사 건립사업은 총 사업비 1,750억 원을 투입하여 구청사와 의회, 보건소 등 연면적 35,684제곱미터 규모로 건설 예정입니다. 올 8월 입찰 공고를 시작으로 2025년 1월 착공하여 2027년 6월 준공을 목표로 지상 9층, 지하 2층 규모로 신청사 건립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지난 정례에서 질의하면서 우려한 대로 물가 상승으로 인해 공사비가 약 400억 원가량 늘어났습니다. 당초에는 토지 매입비 191억 원, 건축비 1,009억 원 등 총 사업비 1,200억가량이 들어 연축동 241번지 일원 부지 2만 35제곱미터에 지상 9층, 지하 2층, 연면적 35,684제곱미터 규모로 2026년까지 건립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주택토지공사의 탁상 감정 결과 취득가액의 300억 원, 건축비 1,298억 원 등 기본계획 수립 대비 약 24%가 증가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지난 2021년 대덕구 신청사 건립 타당성 조사를 받은 시기보다 3년이 지나 공사비, 자재값 인상 등 물가 상승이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대전시가 대덕구청 청사 부지를 매입하고 대덕구는 매각 비용으로 신청사를 건립